이쪽 봐 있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인사, 인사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셀카 하나만 주세요. 아니, 하나 찍어서 놨더니 사진이 마땅치 않아가지고.
다경님, 다경님 오늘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오늘 잘 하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다경 사랑! <laughs> 아, 홍자 씨, 안녕하세요.
오래, 오래간만에 들어요. 구수한 곰탕 보이스 안녕하세요.
아, 홍 대장님.
안녕하세요.
아, 홍 대장님.
감사합니다.
하트 한번 해주세요.
곰탕 한 그릇 하세요.
아,
비 오는데. 어제 저녁에도 봤던 분이다. 어, 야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홍자 씨.
홍자 씨 한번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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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한 번만 와주세요.
아, 아, 아유.
뒤에 한 번만.
아, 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
여기도 와주세요, 여기도. 하트 한 번 해주세요, 홍자 씨.
감사합니다.
하트 한 번, 하트 한 번. 구수하게 하트.
아유, 너무 귀엽고 예뻐요.
이- 이쪽도 한번 봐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와주셔서 감사해요.
오늘도 화이팅!
대장님 우산.
오유진. 어, 가, 같이 왔는데, 오유진.
잠깐만요. 잠깐만.
어, 어, 어.
잠깐만.
서주 씨, 씨, 잠시만요.
아, 정- 정서주 씨, 오유진 씨. 아, 네. 어.
유진 씨.
잠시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잠시만, 잠시만요.
오유진 씨, 오유진 씨 사인 하나만 해주고 가요.
아연 씨 같은데.
같이 찍는구나, 셋이. 배아현은 내가 아는데. 배아?
맞네.
배아 아닌데.
아니, 아니, 하면서, 어.
아니야. 배아현 아니야. 아, 맞네, 맞네, 맞아, 맞아.
맞아요, 맞아요.
배아현 맞아.
배한 씨 맞잖아요.
배아현 맞네.
뉴스 스리냥 때는 제가 잘못 이름을 불러서 미안했어요.
배한 씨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네.
들어갔어요. 빨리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
아, 아.
안녕하세요.
축하드려요. 사인. 아, 이등. 축하드려요. 인천에서 사인을 받았어요.
찍고 있는 들어가면.
어, 날짜도 2024년 5월 6일. 축하드립니다. 끝나고 나올 때 혹시 사진 좀.
아, 배한 씨, 배한 씨 한 번 더. 네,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
왜, 왜 우산 안 쓰고 계세요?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도 봐주세요.
아이고 안녕하세요.
여기도.
아, 김중연 씨. 김중연 씨.
태진이 형 출근했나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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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근하셨어요.
아, 네, 반갑습니다.
네.
오! 안녕하세요. 역시 늘 계시는 분들.
아.
갈게요.
우리 소장님 양이 오고 있어요, 전주에서.
다 방청 오신 거죠?
네.
아, 아 그래요?
저는 아니에요.
그냥 오신 거예요?
악수나 해주고 그리고 그냥 출근길 보고 집에 갈 거예요.
아이고 오늘 왜 그냥 오셔가지고. 아유 고맙습니다. 예.
사진만 하나 찍고 갈 거예요.
그럴걸요 오늘 아마 힘이 좀 많아서.
저는 그냥 안 됐어요.
일단 김중 김중연 소장님
계속 안 돼요.
네 네.
오늘 또 오늘 또 불후의 명곡 오셨잖아요.
예, 예, 그죠.
한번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오늘 두 번째 출연인데 한 번 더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혼자가 아닙니다.
예.
오늘도 이제 그 우리 현우 씨와 같이 팀을 이뤄서 같이 하는데, 어, 같이 의지하면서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 와, 역시 오늘도
고맙습니다. 예.
사장님, 사장님 멋있어요.
파이팅 하겠습니다. 와.
어 최고 최고 최고.
아,
안녕하세요.
여기 비 오는데 이렇게 어, 저 아, 아무도 안 계실 줄 알았는데. 어, 이거 아,
아무도 안 계실 리가 없죠.
아 오늘 많이 부담이 되네요. 아 이게 또 생각 어, 저, 저 생각 못했는데 솔로로는 처음이다 보니까 그러네요.
잘하실 거예요.
힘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손태진 씨 파이팅.
아 제발 1승이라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
태진 씨 뒤에서 한 번만 더, 한 번만. 태진 씨 팬들에게 바- 우산 안 쓰고 밖에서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네.
밖에서 나와서.
오늘 오늘 비 오는데 또 감기 조심하시고 얼른 밖에 있지 마세요. <laughs> 들어가세요.
어이.
제가 안 찍어드리면 큰일 났는데. 네.
제가, 제가 오늘 사진
아 네. 아 근데 이게 이거를 이거는 뭐 감사합니다.
공연 잘하세요.
네.